이렇게 생겼는데 여기 이제 태백산맥이 있고 태백산맥 밑으로 소백산맥 있잖아요. 그래서 태백산맥하고 소백산맥이 이렇게 바람을 막아. 근데 우리는 이 북서풍이 부는 나라란 말이야. 봄엔 특히 서풍이 불어. 그래서 북서풍이 불어서 불다 불어오다가 태백산맥에 갇히는 거야. 태백산맥하고 요 소백산맥으로 이루어지는 요 지형에 갇혀서 여기가 지금 공기가 안 통하는 지형인 게 첫 번째 원인이고, 거기에다가 황사가 더해지는 거야. 중국에서 오는 황사가 플러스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 문제는 뭐냐면 지금 수도권 주변의 발전 방식이 뭐냐? 그 화력 발전이라는 거야. 수도권 주변의 발전 방식이 화력 발전. 그 원자력 발전은 주로 경상도 지역에 뭐 저기 철근 산업이라든가, 그러니까 제철 산업이라든가 그 석유화학공업으로 들어가고, 실제로 수도권 일대에는 거기서 필요한 전기를 화력 발전으로 만들어서 쓴다고.
변호사 정부 근로지침 동의래도 기간
그래서 이 화력 발전소가 그 풀로 가동이 되니까 그래서 이제 이 공기가 더 나빠지는 거야. 근데 이제 이렇게 공기가 나빠질 거라는 걸 김대중 노무현 때 알았어. 그래서 노무현 정부 때 4조 원인가를 들여서 이 서울 수도권 주변에다가 태양광을 막 그 보급하려고 그랬다고. 그래서 태양광 보급을 하고 대체 에너지로 바꾸는 산업을 김대중 노무현 10년 동안 꾸준히 유지를 했어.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대체 에너지를 개발하는데 집중 노력을 했는데 그 이명박이 시벌 그것이 집권을 한 다음에 대체 에너지 작업을 전무 무효화시킨 거야. 원전 만들면 된다고. 그래갖고 원전에다 올인을 한 거야. 그랬다가 후쿠시마 사태가 터지면서 원전을 더 이상 확장할 수 없게 된 거지. 그리고 무엇보다 이 부산이나 이쪽에서 원전이 제일 많은 지역에 불만이 극대화되기 때문에 그 원전을 확장시키지 못하게 되면서 화력발전을 풀가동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문제에는 이명박이 연관되어 있는 거야. 지금 우리의 초미세먼지 이거 이명박이야. 지금 이 그 선생님들 기간제 교사 순직 인정 안 해주는 문제 이거 이명박 문제야. 세월호라는 배가 우리나라의 운항허가 됐던 거 이명박 문제야. 모든 문제의 원흉은 이명박이야. 그리고 지금 그 이명박이 대선에도 뒤에서 숨은 손짓을 하고 있어. 누굴 통해서? 언론을 통해서. 악의 근원이야.
그러면서 지금 4대강 정화 비용도 얼마나 많이 들어가고 있는데. 그거 우리 국민 세금이야. 그 돈만 4대강 정화 비용만 아껴도 내가 볼 때 정규직 교사를 지금보다 수백 명은 늘릴 수 있어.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예. 자, 여러분이 듣고 싶은 내용이 더 있었는지 몰라도, 제가 오늘 컨디션이 사실은 좋은 상태가 아니, 이게 나 오늘 밤 죽을지도 몰라. 나 지난번에 치과 치료하고 죽을 뻔했단 말이야. 계속 신경치료를 하고 있는데, 너무 힘들어. 그래서 오늘 밤에 혹시 죽을지도 몰라서 점심 때 맛있는 거 먹었어. 맛있는 거 많이 먹었어. 어제는 우리 신랑이 그걸 다 먹었어? 그러더니만 이제 오늘은 우리 동생이 진짜 많이 먹는다. 그만큼 많이 먹었어. 혹시 오늘 밤 죽을까봐. <laughs> 예. 자, 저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아니, 근데 진짜 치과 치료받고 심장 이상이 생긴 사람 많대. 그런 얘기 들어봤어요? 치과 치료하고 나서 뇌졸중 걸리거나 치과 치료하고 심장마비 걸린 사람들 되게 많대. 그런 일이 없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예. 자, 어떤 내용을, 오늘은 무슨 내용으로 방송을 마무리할까요? 자, 오늘 방송 볼만 하셨나요? 네. 나는 위기탈출 넘버원을 본 적이 없어요. 어디다 대고 나를 위기탈출 넘버원을 본 사람을 만들어. 고철이 블랙. 나는 그런 프로 안 봐. 건강 이상설을 뉴스로 하는 프로 안 보고요. 예, 라디오도 내가 KBS 라디오 듣다가 건강 코너 생겨서 안 봐.
누군가 보지 않아도
예. 이거 실제로 우리 주변의 노인들이 그렇게 치과 치료하고 뇌졸중 걸리거나 치과 치료하고 심장마비 걸려요.
나는
이거는 그냥 경험담이야.
이 길을 걸어가지요.
망치하지만은 노인이 아니잖아요. 내가 대상포진 걸렸을 때 병원 의사가 이거는 이 정도 수준이면 요거는 노인 요양병원에서 돌아가시기 직전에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가끔은 힘이 들어도
내가 거의 몸은 노화됐어.
한 발
<laughs>
한 발씩 걸어가지요.
예. 네.
해는
쓸데없이 농담했다가 블랙 걸렸다 풀어달라고 하지 마. 지금 블랙 걸린 사람들 한 5년 기다려야 돼.
멀었고
아니면 다음 저기 대통령 선거나 국회의원 선거 넘어서 내가 마음이 풀어질 때, 아니면 2만 명의 블랙리스트가 다 차오를 때.
있다면
자, 풀어달라는 얘기 하지 마시고. 얼굴도 동안 아니야. 가까이서 보면 얼굴이 시체 색깔이야. <laughs> 자, 오늘 방송 어떻게 보셨어요? 볼만하셨나요? 자, 오늘 그 up 눌러주신 4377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up 안 하고 보신 분들 아까 한 4,900명 보는 것 같은데? 그죠? 예. Up 안 보고 보신 분들, 예, 오늘 밤에 난처한 일을 겪을지어다. 예. 그리고, 예, 자발적으로 up해주신 분들께는 감사를 드립니다. 예, 그리고 꿀잼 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또 후원해주신 분들 한 분 한 분 감사 인사 못 드려서 죄송하고요. 예, 그 이름 안 불러줘서 후원하고 싶지 않으면 안 하셔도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원해주신 분들 덕분에 오늘도 당당하게 방송할 수 있었습니다. 예, 이 방송을 녹음 녹화 떠서 유튜브와 팟캐스트에 뿌려주시는, 예, 우리 그 허락받은 업로더 분들께 감사드리고, 허락 없이 올린 분들은 고소 대상이라는 거 알아주시고요. 예. 오늘 망치부인 방송을 통해서 혹시 몰랐던 내용을 하나라도 알게 되셨다면 그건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메시지였고요. 뭔가 잘못된 내용이 있는 것 같다. 그건 저의 실수입니다. 저의 잘못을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9명의 미수습자가 모두 수습되기를 바랍니다. 두 분의 비정규직 선생님이 순직으로 인정받기를 바랍니다. 세월호의 진상이 규명되길 바랍니다. 가습기 첨가제 피해자들의, 예, 가습기 첨가제 피해자들의 피해가 보상되고 그리고 책임자가 처벌되기를 바랍니다. 가능할까요? 된다고 믿든 안 된다고 믿든 여러분의 믿음대로 될 겁니다. 한 사람이 꾸는 꿈은 꿈일 뿐이지만 백인이 꾸고 만인이 꾸면 현실이 될 겁니다. 중지동천, 무리가 모여 뜻을 모으면 하늘을 움직일 수 있다고 했습니다. 누군가 포기해서 오늘 우리의 절망이 싹 텄다면 우리가 포기하지 않으면 내일의 역사를 바꿀 수 있다는 믿음으로 나아갑시다. 이기기 어려운 싸움에서 지지 않는 단 하나의 방법은 싸움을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인간의 가치는 그가 품고 있는 희망의 질량에 비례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우리 망치부인 방송과 더불어서 기도해 주시는 분들께 꼭 부탁드려요. 9분의 미수습자를 모두 수습할 수 있도록 1100일이 되기 전에, 오늘이 1080일인데요. 20일 이내에 9명의 미수습자를 모두 찾을 수 있도록 여러분 하루에 1분만 다 같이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비정규직 선생님 두 분이 순직 인정 받을 수 있도록 하루에 1분만 기도해 주세요. 우리가 다른 건 못하더라도 적어도 이 두 가지를 소망해 봅시다. 그래서 대한민국에 그래도 양심 있는 우리 인간들이 살고 있다는 거, 이거 하나님께 알려드립시다. 오늘 주무시기 전에 꼭 기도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도봉구 창동사는 불량주부 망치부인이 보내드린 생방송 시사수다방이었습니다. 내일은 제가 금요일 나들이, 예, 제가 이제 화수목금은 이제 창동 스튜디오에서 방송을 하고 금요일에는 바깥으로 나가는데요. 내일은 경희대학교, 예, 경희대학교 벽화 앞에서 야외 방송 할게요. 그리고 저녁 때 최군님 스튜디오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경희대학교 그 벽화 앞에서 그 후배들과 함께하는 야외 방송, 그리고 저녁 때는 최군님의 마포 스튜디오에서 보내드리는 특별 합동방송, 예, 많은 시청과 관심을 부탁드리면서, 그리고 토요일 날에는 제가 방송 못하고 일요일 저녁 8시에 인생 수다방을 한다는 거. 그래서 인생 수다방에 요청하실 부분은 인생 상담 이렇게 제목 달고 쭉 써달라는 거. 예. 자, 망치부인이었어요. 다음 방송까지 건강하시고. 예. 그런데 만약에 내일 새벽에 박근혜 구속 여부가 결정된다면, 내일 아침에, 내일 낮에 한 12시쯤에 창동 스튜디오 방송하고, 그리고 경희대를 갈 수도 있어. 자, 망치부인이었어요. 예. 그 다음 방송까지 건강하시고, 아, 내일 상황은 잘 모르겠다. 내일, 박근혜 구속 여부에 따라서 특별 생방송을 오전에 할 수 있으니까 오전부터 대기 타세요. 예. 그 구속 여부 결정에 따라서, 예, 내일 방송을 좀 일찍 할 수도 있으니까, 창동 스튜디오 방송하고 야외로 나가야 될 것 같다. 예. 자, 내일 아침 일찍 미방할 때 뵐게요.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망치부였습니다. 다음 방송 때까지 건강하세요. 들었어, 오늘. 아, 마취가 풀리면서 이가 너무 아파. <clears throat> 자, 이제 재방송 틀어드릴게요. 어서오세요. 아, 자꾸만 이게 습관적으로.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서울 도봉구 창동 사는 불량주부 망치부인이
자, 중계방에 계신 님들 본방으로 오세요.
시사수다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영혼을 뺏어가는 마녀야. 널 피할 수 없어.
다른 방송 언급하면 블랙이야.
그 이상 도무지 알 수 없는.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망치부인이에요. 예.
난 너의 노예야.
진짜 예민한 마녀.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지금 이제 이 재방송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텐데요.